안녕하세요. A1 오토 서비스입니다. 오늘은 센텀 트럼프월드에 나와 있는데요. 저희 오랜 단골 고객님 앞쪽에 사고도 좀 있고 차를 주차를 해놨는데 옆에 아파트에서 불이 나는 바람에 샤시가 깨져서 유리가 깨지고 이렇게 차가 엉망진창이 됐는데요. 조심스럽게 몰고 가서 꼼꼼하게 한번 또 확인해서 수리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오닉 조심스럽게 차량 입고했습니다. 이렇게 보면 막 때국물이 줄줄줄줄줄줄 흐릅니다. 중구 모 아파트에서 4층에서 화재가 일어났대요. 그래서 샤시가 바깥으로 떨어지고 이러면서 차량 4대가 피해가 있었다라고 하는데요. 그 중에서 이 집 차량이 2대입니다. 아이오닉하고 아우디인데요. 일단 아이오닉 먼저 수리하려고 입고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위에서 불이 나면서 뭐 떨어져 가지고 지금 이렇게 탔죠. 뜨거운 잔재물이 떨어지면서 앉으면서 탄 상태인데요. 그때 얼마나 많이 떨어졌는지 구멍도 나버렸어요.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뭐 유리가 깨져 갖고 유리도 파편들도 좀 있고요. 앞유리도 맞아서 깨졌어요 지금. 이런 사고들은 꼼꼼하게 닦아서 다 봐야 됩니다. 일부만 봐가지고는 될 부분이 아니고요. 이런 게 끓은 물들이 막 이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데요. 보시면 위에서도 뭐고요? 유리네요. 이것도 조금씩 이렇게 맞아서 들어간 자리들도 있고요. 차를 전체로 한번 닦아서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가 상태가 어떤지는 모르겠어요. 이건 무슨 돌이 있네요. 이런 부분들 유리가 맞아가지고 탁탁탁탁 터졌고, 차량 전체적으로 한번 깨끗하게 만들어 볼 예정입니다. 다행히 인명피해가 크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시작합니다.
나 인간을 닦아줘야 돼요. 보시면은.
자세히 보니 차량 전체적으로 이렇게 흠이 뭐가 많아요. 파편이 떨어지고 파편이 맞아서 도장이 터지고 까지고 뭐 그런 큰 흠집들은 아닌데요.
전부 다 올도색 비슷하게 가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부분 전부 다 교체 다 할 거고, 이런 몰딩류, 카바류 전부 다 교체해야 될 거예요. 앞유리도 깨졌는데요. 앞유리도 썬팅까지 마무리 해야 되겠죠. 앞유리도 이 아래쪽으로 싹 터졌어요 지금. 시간 조금 걸릴 것 같습니다. 시작합니다. 아이오닉 도색하고 있는데요. 야, 저희 반장님 루프 도색한다고 이렇게 애쓰고 있습니다. 아이오닉 차량 전체적으로 도색이 거진 끝났습니다. 트렁크하고 리어 범퍼만 빼고 도색이 다 들어갔는데요. 루프까지. 유리가 깨지면서 파편을 전부 맞았고 불똥이 일부 떨어져서 색깔이 노랗게 또 탔고 이런데요. 이제 조립 일부 하고 유리 바꾸고 썬팅하고 마무리 작업 남아 있습니다. 도색 작업은 다 끝났습니다. 이제 뭐 나머지 점검하고 마무리할 것만 남아 있는데요. 요 차 이제 썬팅하고 깔끔하게 마무리해서 다시 또 갖다 드리고 아우디 차량 들고 와야 됩니다. 중구 영주동에서 아파트 화재로 손상을 입은 아이오닉 차량 이제 수리가 완료되어서 곧 출고합니다. 인명피해가 없어서 정말 다행이었고요. 아래쪽에 주차되어 있던 4대의 차량 중에 첫 번째 차량 수리입니다. 이 한 가구에 두 차량인데요. 이 차가 넘어가면은 다시 또 아우디가 수리할 예정인데요. 4층 높이에서 불이 나다 보니까 샤시, 유리, 잔재물이 떨어지면서 우리 차가 이렇게 다 맞았던 사고였어요. 그래서 앞에 유리가 깨져서 유리 교체를 했고요. 앞좌석 유리도 파편이 맞아서 교체를 해서 썬팅까지 마무리를 지었습니다. 그리고 차량 전체적으로 도색이 다 이루어졌습니다. 그리고 이런 몰딩들 전부 다 새 걸로 다 교체를 다 했고요.
한 바퀴 쭉 돌아보시면 이제 새 차 나온 느낌입니다. 아파트에서 불이 난 사고라서 보험회사에서 이제 보험 처리하는 예정인데요. 차 뭐 사람 안 다쳐서 다행이고요. 차는 제가 책임을 딱 지고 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 수리 완전 새 차같이 깨끗하게 되었습니다. 기존에 있던 뭐 자금자금한 흠집부터 조금 찌그러짐도 같이 전부 다 해드렸고요. 뭐 이제 깨끗하네요. 차 출고함 해보겠습니다.